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들을 통해서 어리석고 미련하고 연약한 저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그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가 이 험하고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시고 이제 요한복음 13장에서 16장까지 우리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들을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17장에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세요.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악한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셔서 사랑으로 하나 됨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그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런 기도들을 하신 이후에 이제 요한복음 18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중요한 진리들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신 이후에 우리 예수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해요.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으로 가셨다. 여기서 말씀하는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이 어디를 의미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은 내용을 마태복음 26장 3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하는데 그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이 어딘지를 마태복음은 명확하게 말씀해요. 요한복음보다 먼저 기록된 마태복음에는 겟세마네 동산이다라고 말씀해요. 겟세마네 동산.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 수시로 가셔서 기도하시던 장소인데 그 겟세마네 동산으로 제자들과 함께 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지금 이 말씀에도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말씀하시는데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장면에 대해서 누가복음은 조금 자세히 말씀하는데 누가복음 22장 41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우리 예수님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22장 4절에 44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우리 예수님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고, 만약에 아버지의 뜻이 내가 마시는 거면 마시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 여기서 아버지의 뜻, 내 이 잔이라는 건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대속의 죽으심이에요. 우리 예수님 십자가 형벌대속의 죽으심을 앞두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절히 땀이 마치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그렇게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죽으심, 십자가 형벌이라는 것이 1차적으로 생각할 때, 현실적으로 생각할 때 그 당시 로마 법정에서 가장 흉악범들에게 내리는 가장 무서운 형벌이 십자가 형벌이에요. 현실적으로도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 십자가 형벌이고, 그런데 현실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일 뿐만 아니라, 근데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은 그렇게 육체적인 엄청난 고통을 수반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는 그런 형벌 대속의 죽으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저주를 대신 받으시는 그 저주의 죽으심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얼마나 엄청난 고통과 얼마나 엄청난 저주가 있는지를 아시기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앞두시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우리 예수님 결국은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다 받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다 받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우리 예수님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 기도하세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는데, 그러면서 성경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 기도가 끝나셨을 때 요한복음 18장 2절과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더라. 예수를 대제사장 무리에게 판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수님과 함께 이 겟세마네 동산에 자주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신 이후에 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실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더라라고 말씀해요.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는데 이제 그 예수님을 잡으려고 대제사장 무리들이 보낸 그 군사를 이끌고 사람들을 이끌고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그곳에 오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에 이제 그들이 오는 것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 18장 4절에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으러 왔느냐? 횃불과 무기를 들고 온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물으신 거예요. 너희가 누구를 찾으러 왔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우리 예수님이 자신을 잡으러 온 그 악한 무리들을 향해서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즉 누구를 잡으러 왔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들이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들이 무엇을 할지 예수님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 물으신 거예요. 누구를 찾느냐? 누구를 잡으러 왔느냐라고 물으신다. 근데 예수님께서 왜 이들에게 두 번이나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명확하게 물으시는 것일까? 우리가 이 부분을 묵상해 보면 요한복음 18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명확하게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아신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복음 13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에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우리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실 때 너무나 괴로우신 거예요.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했던 자신의 제자 가룟 유다, 세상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뻔한 그런 엄청난 죄를 지을 그 가룟 유다, 그 가룟 유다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대제사장 무리에게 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32절의 말씀에서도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갈 거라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아셨고 또 예수님을 따르던 다른 제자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자신들의 생명을 구하고자 자신들의 목숨만 구하겠다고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갈 것을 예수님을 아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모든 상황을 이미 아셨어요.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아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32절과 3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셨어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내가 땅에서 들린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것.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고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이미 예수님은 자기가 십자가에 죽임당하실 걸 아신다는 거예요. 이제 가룟 유다를 통해서 가룟 유다가 데려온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대제사장 무리에게 가고 그 대제사장 무리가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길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걸 다 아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세요. 그렇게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데려온 무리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는데 왜 두 번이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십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무기를 가져온 그들이 분명히 그들이 찾는 사람, 잡으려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걸 그들 자신에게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알도록 함으로 인해서 계속되는 요한복음 18장 8절의 말씀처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했을 때 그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다 했을 때 예수님이 내가 예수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누구를 찾는지 명확하게 확인하고 그리고 그들 스스로 그들이 찾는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걸 확인함으로 인해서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예수님이 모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누구를 찾는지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거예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알면서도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명확하게 두 번이나 그들에게 물으시는 것은 예수님을 찾으러 온 사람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는 그 사실을 명확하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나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나를 잡으러 왔다면은 다른 제자들은 다 가도록 허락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두 번이나 물으시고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라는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을 버리고 제자들은 다 도망가는데 그렇게 자신을 버리고 도망가는 그 연약한 제자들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 제자들을 끝까지 지켜 보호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한없는 사랑, 그 끝없는 사랑을 볼 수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이 자리에서 잡혀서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핍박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는 걸 알아요. 우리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세요. 그 모든 것을 아시는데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연약한 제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잡으러 왔다면 나만 잡고 제자들은 가도록 허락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한없는 사랑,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없이 제자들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제자들, 연약한 제자들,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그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은 제자들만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여전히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런 연약한 우리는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훌륭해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기에 우리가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날마다의 삶 속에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그 예수님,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제 십자가 형벌대속의 그 무서운 죽으심을 앞두시고 그 저주를 앞두시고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그 제자들을 다 아시면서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한없는 사랑, 그 사랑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